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십니까, 골핑연구소 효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캘러웨이 피팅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네, 무슨 초보자가 피팅이냐, 피팅 봐서 뭐하냐 라고 생각하실까봐 일부러 여기까지 찾아왔습니다. 초보자가 피팅을 받으러 오게 되면 어떤 것들을 할 수 있고 어떤 피드백을 얻어갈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고요. 오늘 세계 최고의 피팅센터 캘러웨이 퍼포먼스 센터에서 정확하게 하나하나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네, 저는 캘러웨이 피팅센터에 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캘러웨이 전문 fitter 한창수 차장님을 모셔보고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희 구독자분들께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캘러웨이 골프 이 퍼포먼스 센터에서 클럽 피팅을 담당하고 있는 스페셜리스트 한창수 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그 캘러웨이 피팅센터 소개 간략하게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 캘러웨이에서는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이 퍼포먼스 센터가 이천 사우스 스프링스 골프장 내에 이제 아웃도어 퍼포먼스 센터가 있고요.
네.
그다음에 서울 이 도산대로에 위치한 저희 본사 두 군데가 이렇게 있습니다.
일반 고객분들은 여기 서울 본사로 찾아와 주시면 되는 거겠네요.
어, 네, 현재는 지금 그렇게 되고 있고요.
예약하는 방법은 저희가 따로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이렇게 큰 곳은 저는 와본 적이 없어서 이 스크린에 대해서도 살짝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가 이제 국내 최초로 커브드 스크린을 설치를 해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고, 필드의 어떤 리얼리티를 좀 더 극대화시킨 그런 스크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회사에서의 호칭이 프로지만 사실상 백돌이거든요. 백돌이도 와서 피팅을 받는 경우가 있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모든 골퍼는 남녀노소 다 총망라하고 피팅을 받고 시작을 하는 게 필요하고요.
아, 음,
그 정도 레벨 어떤 수준에서는 또 거기에 맞는 퍼포먼스를 찾기 위해서 피팅을 또 받으셔야지 되고.
음. 저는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 어, 어느 정도 내 스윙이 나와주는 수준이 돼야 피팅을 하는 게 아닌가. 왜냐면 이제 데이터가 쌓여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네, 드라이버라든지 이런 우드류, 롱클럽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이제 그 말씀하신 게 어느 정도 이제 적용이 되세요. 그러니까 공을 치고 임팩트가 나오고 스윙이 좀 나왔을 때 그, 그 과정을 이제 다이나믹 피팅이라고 하는데, 데이터의 변화들을 가지고 이제 자신에게 맞는 클럽을 찾아가는 과정이 필요한데, 이제 초급자분들 같은 경우는 스윙이 아직 안 잡혀 있다 보니까 이제 정적 피팅으로 진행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음, 음, 네. 그렇죠.
이제 골퍼마다 다 가지고 있는 신체적인 이 특성이 다 다르거든요.
네.
지금 저랑 이제 그 프로님 같은 경우만 봐더라도 신장의 차이가 월등히 많이 나고 있고, 신체 사이즈에 맞는 클럽들을 가지고 처음에 스타트를 하시는 게 오류를 좀 더 범할 수 있는 범위를 좀 더 줄이는 것 쪽으로 가는 게 피팅의 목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음, 어.
이제 초급자, 중급자, 상급자분들이 방문을 할 때 각각의 가장 중점에 둬야 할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스윙에 대한 어떤 일정함이 있느냐 없느냐의 정도를 가지고 초, 중, 상 이렇게 나누는 게 맞는 것 같고, 만약에 이제 뭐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서도 조금 자신과 맞지 않는 스펙의 클럽을 사용을 하게 되면 쉽게 범할 수 있는 오류들이 뭐냐면, 자신이 이제 스윙이 좀 잘 잡혀 있을 때에도 잘 맞았는데 이상한 곳으로 가는 그런 볼들이 나오기 시작을 할 거, 계속 이런 보상 동작들이 나오다 보면 그 스윙도 망가지게끔 되고요.
네. 음, 음, 잘못된 습관이 돼버리는 거죠.
그렇죠. 잘못된 클럽이 꼭 잘못된 스윙으로도 이어지는 확률이 굉장히 많아지고, 신체적인 특성에 맞는 클럽을 가지고 시작을 하시는 게 그런 오류를 범할 수 있는 어떤 첫 번째 어, 이유이기도 하고요.
음, 네.
상급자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일정하게 다 잡혀 있고 스윙이 다 잡혀 있기 때문에 나오는 데이터들이 피드백에 팍팍 보여요. 어, 클럽의 변화를 되게 민감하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사실 상급자분들의 그 이 피팅 접근이 좀 쉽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일 어렵고 제일 애매한 부분이 뭐 중급자분들이에요. 그날 컨디션과 스윙 스윙이 계속 바뀌다 보니 그 시야를 좀 넓게 가지고 피팅 클럽을 좀 접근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중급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찾아올 때 뭐 이런 거를 생각하고 오면 좋다라는 점이 있나요?
예전에는 괜찮았는데 요즘 들어서 슬라이스가 많이 나요, 거리가 좀 적어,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클럽도 세월에 따라서 성능이 조금 저하되거나 노후되는 현상은 있습니다만, 그 기간만큼 골퍼분들도 고객분들도 나이를 먹고 신체적인 어떤 변화가 생기다 보면 옛날에 내가 이 년 삼 년 전에 냈을 때의 어떤 파워 스피드와 지금과는 좀 다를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그쵸. 네. 음.
그러면 그때의 기분을 가지고 이제 접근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상황에 맞는 클럽으로 교체를 하시는 게 훨씬 더 바람직하겠죠.
일반적으로 골퍼들이 피팅을 하기에는 상당히 좀 비싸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차장님이 생각하시기에 피팅의 가격을 결정하는 뭐 중요 부분이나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딱 명확하게 정의 내리기는 좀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고 애매한 부분인데, 무조건 비싼 게 다 좋은 클럽이다, 비싼 클럽이 당신에게 맞는 클럽이다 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네.
저비용을 가지고도 베스트 퍼포먼스를 만들어줄 수 있는 클럽이 좋은 클럽이고, 그 사양의 스펙이 골퍼에게 더 맞는 클럽이라면 그분들한테는 그게 좋은 클럽이 되는 거죠.
네.
만약에 샤프트 하나를 만드는데 소재가 다섯 개가 들어가느냐 열 개가 들어가느냐, 그럼 당연히 열 개가 들어가는 게 훨씬 더 비쌀 거고, 그러면 그 비싼 게 과연 좋은 거냐, 그거는 이제 별개의 얘기라는 거죠.
그쵸, 그쵸. 음.
조금 이게 시각을 넓게 생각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꼭 피팅 클럽은 비싸다라는 선입견은 조금 안 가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여기 캘러웨이 피팅센터 같은 곳에 오셔서 한번 피팅도 받아보시고 내가 뭐가 어떤 게 부족한지 어떤 거를 채워나가야 되는지를 제대로 알고 나서 돈을 쓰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그렇게 하는 그 과정을 좀 거치면 아무래도 현명한 소비를 하실 수도 있고.
그러면 여기 캘러웨이 피팅센터에 올 때는 꼭 캘러웨이 제품만 가지고 와야 되는 건가요?
아니요, 꼭 그렇지는 않고요. 타사 경쟁사 제품이던 다른 클럽이든 가지고 오시게 되면 현재의 클럽을 점검을 하실 수도 있고, 그다음에 지금 이제 신형으로 나오는 저희 캘러웨이 자사 제품과 비교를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고요.
음. 음.
클럽은 가지고 오셔도 좋고 만약에 안 가지고 오셔도 상관없고,
본인의 클럽을 안 가져와도 괜찮다. 그러면 제가 오늘 여기서 한번 피팅을 직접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장 대비했을 때 기존에 나와 있는 기성 제품의 클럽들을 쓰시게 되면 클럽이 무조건 짧을 거예요.
음.
어떤 습관들이 생기냐면 그립을 가장 끝에까지 잡고 치신다거나 구부리세요.
네.
반대로 키가 작으신 분들은 클럽을 짧게 잡는 습관이 생기거나 정상적으로 잡으면 이렇게 들려오는 습관이 생깁니다.
음.
클럽이 이렇게 셋업을 했을 때 들려오거나 힐 쪽이 이렇게 들리거나 하게 되면 lie각이 변하게 돼요.
어. 네.
드라이버, 우드 뭐 이런 롱 클럽에서도 lie angle을 많이 이렇게 적용을 시키는 경우들이 있는데 짧은 클럽으로 갈수록 그 lie angle이 훨씬 더 영향이 많이 커져요.
음.
이게 롱 아이언이잖아요. 공 날아가는 탄도가 롱 아이언이고 미들 아이언, 숏 아이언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럼 만약에 롱 아이언일 때 요 맞았을 때 이 휘어지는 폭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됐을 때, 숏 아이언으로 갔을 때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됐을 때, 미들 아이언, 숏 아이언에서의 lie각 경감이 훨씬 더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카메라에?
그리고 지금 고객 같은 경우는 신장이 크시기 때문에 표준 사이즈의 클럽의 lie각을 쓰시게 되면 정상적으로 어드레스 하게 되면 이렇게 들려오는 현상이 생겨요.
네. 좀 앉죠, 그래서.
그럼 이제 그거는 클럽에다가 내가 맞추는 형식이 되는 거죠.
네.
그것보다는 클럽 길이는 길이대로 좀 연장을 시키고 lie angle은 lie angle대로 조금 더 업라이트하게 올려놓고 치시는 게 본인한테 조금 더 맞는 클럽이 되는 거예요.
음. 안녕하십니까, 골핑연구소 효프로입니다. 안타깝게도 보신 것처럼 영상 마지막에 한창수 차장님과의 인사가 소리가 담기지 않아서 이렇게 셀프 카메라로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캘러웨이 피팅센터 예약하는 영상 보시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골프 쇼핑은 골핑에서!